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뉴데일리 기사 두 편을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 기사들이 한국의 특정 정치 세력, 뭐 흔히 좌파 혹은 진보 진영이라고 불리는 곳의 정치인이나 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좀 날카로운 비판을 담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제공된 자료를 보면 특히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 제기했다는 그 가짜 진보 청산론, 이게 하나의 좀 중요한 키워드 같아요. 이걸 중심으로 해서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지금 이재명 대표 체제의 더불어민주당까지 이 기사들이 소위 논란이다, 정책 실패다 이렇게 규정하는 사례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기사들이 도대체 어떤 근거로 또 어떤 인물과 정책을 비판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지 그 논점들을 좀 명확하게 파악하는 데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목표는 어디까지나 이 기사들이 제시하는 특정 관점을 청취자께서 정확하게 이해하시도록 돕는 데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그 김문수 전 지사 얘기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왜 가짜 진보라는 이런 어떻게 보면 좀 강한 주장을 내세웠는지 그 배경부터 기사가 설명을 하죠.
네, 그렇습니다. 기사를 보면 김 전 지사의 과거 이력이 상당히 중요하게 다뤄지는데요. 뭐 서울대 재학 시절 민청학련 사건에 연루됐었고 그 이후에 노동운동, 또 노조활동, 전태일 기념사업회 활동 이런 걸 거쳐서 민중당 창당에도 참여했던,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좌파 진영의 핵심적인 경력을 가졌던 인물이라는 거죠.
아, 그랬군요. 그런데 어떻게 전향을 하게 된 건가요?
기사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그 소련이 붕괴하고 또 북한의 실상을 접하면서 본인이 추구했던 노선에 대해 좀 회의를 느끼게 됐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전향을 했고 김영삼 전 대통령에게 발탁되어서 보수정당 정치인으로 활동하게 되었다. 뭐 이런 맥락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기사는 바로 이런 경험 때문에 김 전 지사가 좌파 진영 내부의 어떤 모순, 특히 말과 행동이 다른 것, 우리가 흔히 내로남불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행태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걸 비판하면서 가짜 진보 청산을 외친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군요.
네, 같습니다. 기사에서는 김 전 지사의 발언, 풍요롭게 하는 것이 진보이지 가난하게 하는 것이 진보인가? 이 말을 인용하면서 그 비판의식을 드러내고 있다고 하네요.
정의나 평등을 외치지만 실제 모습은 다르다. 이런 비판인 거군요.
네. 그리고 이 기사들은 이런 언행불일치가 단순히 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진영 전체의 특징처럼 나타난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 과거의 그 광우병 파동이라든지 사드 배치 반대, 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논란 같은 사건들을 언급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제기된 여러 주장들이 사실과 좀 다르거나 과장된 괴담 수준이었고 이걸 통해서 사회적 불안감을 키웠다. 뭐 이런 시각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바로 기사가 말하는 가짜 진보 행태의 한 예라는 거죠.
그런 내로남불의 구체적인 사례로 기사가 딱 지목하는 인물들이 있죠. 먼저 조국 전 장관 이야기가 나오네요.
네. 기사는 조 전 장관이 과거 교수 시절에는 뭐 보수 인사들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도덕적 잣대를 들이댔던 소위 폴리패서였다고 지적합니다. 정치에 깊이 관여하는 교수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자녀 입시 비리 혐의 등으로 일 심과 이 심에서 모두 유죄 판결, 징역 이 년을 받았다는 점을 딱 대비시키는 거죠.
음, 유죄 판결이요?
네, 그러면서 또 조국혁신당 내부에서 혹시 이재명 대표가 당선되면 사면 이야기가 나온다는 점까지 언급하면서 비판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문제 역시 이 내로남불 비판에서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노영민 전 비서실장하고 김의겸 전 의원 사례가 언급되는데요.
네, 문재인 정부 때 고위공직자들한테 다주택 팔라고 막 독려를 했잖아요.
그랬죠.
그런데 정작 노 전 실장 본인은 청주 아파트 대신에 소위 똘똘한 채라고 불렸던 그 반포 아파트를 남겨서 논란이 됐다. 이렇게 기사는 지적하고요. 김의겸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청와대 대변인 시절에 재개발 예정지였던 흑석동 상가를 매입했다가 논란이 커지니까 팔았는데 그 과정에서 상당한 시세 차익을 얻었다는 거죠. 그래서 흑석 김의겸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고 전합니다.
아, 흑석 김의겸?
네. 그러니까 기사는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겉으로는 다주택자들을 막 비판하면서 실제로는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는 그런 모순적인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태도도 이 기사들의 주요 비판 지점 중 하나인 것 같군요.
그렇습니다. 기사는 민주당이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 실태에 대해서는 좀 소극적이거나 거의 침묵하는 태도를 보여왔다고 비판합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진 그 북한 인권법이 만들어졌는데도 민주당이 계속해서 북한인권재단 이사 추천을 미루는 바람에 재단 자체가 아직 출범도 못하고 있다는 점을 문제 삼고 있어요.
아, 법은 있는데 재단은 없는 상태군요.
네, 그런 셈이죠. 그리고 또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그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있잖아요.
네, 기억납니다.
그때 당시 청와대나 관계기관들이 자진월북으로 막 몰아갔었는데 나중에 감사원 감사 결과 등을 통해서 이게 조직적으로 은폐되고 조작된 정황이 드러났다. 이 점도 역시 비판의 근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이런 비판의 논조가 문재인 정부를 넘어서 이제 이재명 대표 체제의 민주당으로 그대로 이어지는 것 같네요.
네, 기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재명 대표 본인의 사례를 들어요. 이 대표가 지금 여러 혐의, 기사에서는 뭐 열두 개 혐의에 오 개 재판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하는데요.
이렇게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과거에 본인이 보수 인사들을 비판할 때는 법치주의나 사법정의를 엄청 강조했으면서 정작 자기 재판에 대해서는 이건 정치 탄압이다, 검찰 독재다 이런 프레임을 내세운다고 비판합니다.
음, 이것도 역시 내로남불의 연장선상에서 본다는 거군요.
네, 기사의 시각은 그렇습니다.
기사를 보면 민주당 차원의 움직임, 뭐 언론에서 이재명 방탄이라고 부르는 그런 행보들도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던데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이 대표 관련 수사를 했던 검사들, 뭐 강백신, 엄희준, 박상용 이런 검사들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이들에 대한 탄핵 소추를 추진했던 움직임, 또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주장했던 그 술자리 회유 의혹 있잖아요. 이걸 당 차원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제기했지만 결국 법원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이 전 부지사는 중형을 선고받았다는 점 등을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아, 그 술자리 회유 주장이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만약 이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에 진행 중인 재판을 멈출 수 있도록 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발의했다거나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공표죄 처벌 규정을 좀 완화하려는 시도 같은 것들도 다 같은 맥락에서 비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법부를 향한 태도 역시 비판의 대상이 되는군요.
네, 상당히 강하게 비판하는데요. 이 대표의 그 선거법 위반 혐의 재판과 관련해서 특정 판결이 나온 이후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청문회를 추진하고 사퇴를 요구했다. 심지어 탄핵 가능성까지 언급했다. 이런 점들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또 대법관 수를 현재 열네 명에서 백 명까지 늘리자는 법안이 발의된 것도 언급하면서 이런 것들이 다 사법부 길들이기 시도이고 자기들 입맛에 맞지 않으면 그냥 탄핵 카드를 꺼내는 행태다. 이렇게 기사는 규정하고 있어요.
와, 백 명이요?
네, 그런 법안이 발의됐다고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기사들은 이런 일련의 모습들이 앞서 얘기했던 김문수 전 지사가 비판한 그 가짜 진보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중진 의원의 말을 빌려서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는 온갖 이유를 대면서 정당화하고 이걸 지키기 위해서 거대 야당의 힘까지 동원하는 것은 진짜 좌파도 진보도 아니다. 이런 주장을 덧붙이면서 비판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가서요. 문재인 정부의 주요 정책들에 대한 비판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죠. 역시 가장 먼저 지적되는 건 부동산 정책이네요.
네, 뭐 예상하셨겠지만 부동산 정책에 대한 비판이 아주 강합니다. 이 기사는 문재인 정부가 수십 차례 대책을 내놨지만 결국 집값 안정에 실패했고 오히려 가격 폭등을 불렀다고 주장합니다. 근거로는 문정부 사 년 동안 서울 아파트값이 무려 팔십육 점 오 퍼센트나 올랐다는 통계를 제시하고요.
팔십육 점 오 퍼센트? 엄청난 상승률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기사는 더 심각한 문제로 이 정책 실패를 덮으려고 정부가 통계 수치를 조직적으로 조작했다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아주 비중 있게 다룹니다. 청와대와 국토부가 통계청이나 한국부동산원을 압박해서 주택가격뿐만 아니라 소득, 고용 관련 주요 국가 통계를 왜곡했고 특히 주택가격 통계 조작만 해도 백이 차례에 달했다는 감사원 발표 내용을 상세히 전하고 있어요.
백이 번이나요? 어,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기사는 이런 결과가 나온 원인을 뭐라고 분석하나요? 단순히 정책 실수가 아니라고 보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기사는 정책 기조 자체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다주택자를 거의 투기 세력으로 보고 징벌적인 과세를 하고 대출을 꽉 막아버린 접근 방식이 오히려 시장에 매물이 나오는 걸 막아서 실수요자들의 고통만 더 키웠다는 분석을 내놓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는 집 아니면 파세요 라고 그렇게 강조했던 청와대 참모들이 정작 본인들은 다주택을 유지했던 사실이 드러나면서 국민들의 분노를 더 키웠다고 지적하고요.
아, 그것도 내로남불의 연장선으로 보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임대차 삼 법 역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를 갈라치게 하고 결국 전세가가 폭등만 유발했다는 윤희숙 전 의원, 당시 여의도 연구원장이었죠. 그분의 비판을 소개하면서 정책 설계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다음으로 비판의 대상이 되는 정책은 소득주도 성장이네요. 이것도 실패 사례로 규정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소득 증가가 성장을 이끈다는 이 이론 자체가 원래 주류 경제학은 아니어서 처음부터 우려가 많았다는 점을 지적하고요. 특히 너무 급격하게 최저임금을 올린 것, 이천십팔 년에 십육 점 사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 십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올렸잖아요. 이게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의 인건비 부담을 확 늘려서 결국 고용을 줄이거나 아예 폐업하는 곳들이 속출했다고 비판합니다.
비정규직 제로 정책도 언급되던데요.
네, 그 정책 역시 좋은 취지에도 불구하고 부작용이 컸다고 지적합니다. 공공부문에서는 오히려 신규 채용 규모를 줄이는 결과를 낳았고 한국전력의 채용 감소 사례를 들고 있고요. 또 일부 기관에서는 우리가 인국공 사태로 기억하는 것처럼 기존 비정규직을 무리하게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공정성 논란이 크게 일었고 심지어 친인척 채용 비리 의혹까지 불거졌다고 지적합니다.
이 소득주도 성장 역시 통계 조작 의혹과 연결해서 비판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소득 분배가 개선되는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정부가 관련 통계를 일부러 왜곡하거나 자기들에게 유리한 지표만 골라서 부각하려 했다는 감사원 조사 결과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민주당이 이천이십이 년에 당의 강령을 개정하면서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문구를 아예 삭제해버렸거든요.
이걸 기사는 사실상 정책 실패를 스스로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해석하고 있어요.
아, 강령에서 삭제를 했군요.
네. 그러면서 조동근 명지대 명예교수의 말을 인용하는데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다. 결국 정부가 너무 과도하게 시장에 개입하려고 했던 것이 시장 왜곡과 비효율만 더 심화시켰다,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기사들은 이재명 대표가 내세우는 정책 방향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고요. 어떤 점들을 주로 지적하나요?
네, 이 대표가 뭐 경제성장을 최우선 과제로 내걸었다고는 하지만 동시에 추진하려는 정책들을 보면 좀 우려스럽다는 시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노란봉투법이나 상법 개정 같은 것들은 사실 기업 활동을 위축시킬 수 있는 좀 반시장적인 요소가 강하다는 평가가 있다고 전합니다.
노란봉투법이요. 그 파업 노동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이죠.
핵심 비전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사회 구상, 또 여러 가지 현금성 지원 정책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건지 좀 불투명하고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하겠느냐 하는 점에서 포퓰리즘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조동근 교수의 비판이 다시 등장하는군요.
네, 기사는 조 교수의 분석을 다시 한번 인용해서 이 대표의 공약들이 자칫하면 문재인 정부의 정책 실패를 반복하거나 어쩌면 더 심화시킬 수도 있다는 경고를 전합니다. 특히 기본소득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영구기관 만드는 것과 같다고 비판하고요. 또 노란봉투법처럼 너무 친노동 일변도로 가는 정책은 지금 뭐 미중 갈등이다 뭐다 해서 경제 환경도 어려운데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더 약화시키고 시장 질서를 훼손할 위험이 크다. 이런 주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뉴데일리 기사 두 편을 통해서 한국의 특정 정치 세력, 그리고 그 정책들에 대한 상당히 강도 높은 비판적 시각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좀 요약을 해보자면 이 기사들은 소위 좌파 정치인들의 내로남불 식의 언행불일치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하고 있고요. 또 문재인 정부의 대표 정책이었던 부동산 정책과 소득주도 성장이 심지어 통계 조작 의혹과 맞물리면서 실패했고 서민 경제에 큰 부담을 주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의식이 이재명 대표 체제의 민주당과 그의 정책 구상으로까지 쭉 이어지고 있다. 이게 기사들의 핵심 논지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비판들의 밑바탕에는 주로 어떤 이념적인 편향성이라든지 시장 원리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도덕적인 기준의 이중성 같은 것들이 문제의 근원으로 지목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공된 자료, 즉 뉴데일리 기사들에 나타난 특정한 관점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이 시감을 청취자께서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기사들은 정치적인 이상이나 어떤 구호와 실제 정책의 결과 사이의 간극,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논란들을 굉장히 강하게 지적하고 있는데요. 청취자께서는 이런 주장을 접하시면서 왜 정치 영역에서는 종종 이런 말과 행동의 불일치 문제나 혹은 정책의 의도와 실제 결과의 괴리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반복되는 것일까? 그 좀 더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건 뭐 특정 진영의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가 정치 현상 자체를 보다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